네, 안녕하세요. 이성화 강사입니다. 지금은 어, 가볍게 할 수 있는 복근 강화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리 운동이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엉덩이 뒤쪽으로 받쳐주시고요. 발끝은 flex해서 오른 다리부터 올려볼 건데요. 위로 쭉 뻗어서 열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도 해볼 건데요. 이때 어, 발목을 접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반대쪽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내려서 반대 다리 다시, 다시 해볼 건데 무릎을 접었다가 원위치로 돌려주세요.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양쪽 무릎을 접어서 옆으로, 반대쪽으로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에서 다리 든 상태로 위로 올렸다가 내려볼 겁니다. 열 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앞으로 내려주시고요. 스트레칭 하는데 오른쪽 다리 들어서 천천히 호흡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앞으로 쭉 당겨주세요. 후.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다시 한번 당겨서 후. 이제 다리 펴볼게요. 폈다가 호흡 들이마시고 당겨서 후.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당겨서 후, 안으로 접어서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앞으로 원위치로 돌려주시고요. 반대쪽 다리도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숨 들이마셨다가 다시 한번 마셨다가 천천히 다리 펴서 또 똑같은 방법으로 숨 마시고 후. 다시 한번 숨 마셨다가 후. 무릎 접어서 숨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마셨다가 후. 원위치 내려와서 엉덩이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요. 어, 가볍게 복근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 했는데요. 어, 너무 쉽, 쉽지만 효과가 없는 건 아니고요. 매일 꾸준히 조금씩만 해주신다면 어, 건강에 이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